네, 안녕하세요. 소상공인 지원받는 법 도와주세요. 손님이 매장에서 넘어졌어요. 강의를 맡은 이정웅 손해사정사입니다. 네, 이번 강의는 방역수칙을 준수하고 촬영했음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강의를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매장에서 발생할 수 있는 사고, 제가 손해사정사로서 수많은 사고 유형을 제가 접하고 있는데요. 특히 매장에서 예측할 수 없는 사고가 발생해서 많은 손해를 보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거 보면서 제가 많이 좀 안타깝고 했는데, 제가 오늘 하는 강의는 매장에서 가장 대표적으로 많이 발생할 수 있는 사고 유형하고 그 사례를 중심으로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사장님이 그 가게, 그 사업장을 운영하시면서 어떠한 사고가 발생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예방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이 보험 문제라든가 사고 처리 이런 것들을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 매장에서 발생할 수 있는 사고 유형을 보시면, 첫째로 이제 제조물 결함 사고라는 게 있어요. 많이 들어봤을 것 같은데요. 그 대표적인 사례로는 최근에 그 A 김밥 어느 브랜드에서 그 집단 식중독 사고가 있었단 말이에요. 그 뉴스에서 한번 보셨을 겁니다. 그게 뭐냐면 김밥을 제조하는 과정에서 위생상의 관리, 그런 하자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 집단 식중독이 발생해서 여러 손님들이 이제 그 손해를 입게 됐는데요. 이러한 사고를 이제 제조물 결함 사고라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유형은 영업중 배상 책임 사고라고 하는데, 대표적인 게 서빙을 하다가 뜨거운 음식을 떨어뜨려서 이제 손님에게 인적 물적 손해를 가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한 경우에도 매장에서 책임을 당연히 져야겠죠. 그리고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이제 배달, 음식을 많이 시켜 먹을 텐데, 그래서 이제 배달 기사님들이 많이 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교통사고도 같이 증가를 하게 되고 있죠. 그래서 이러한 배달 기사님이 이제 그 배달하면서 발생할 수 있는 그러한 이제 교통사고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화재 사고가 있고, 그 직원이 또 다치면 어떻게 할 것이냐. 그런 경우에는 이제 산재 사고로 이제 분류를 하게 되겠죠. 그리고 기타 체육시설이라든가 수련시설 사고가 있습니다. 특히 이 체육시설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이제 도장 운영을 잘 못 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뭐 대련을 시키다가 뭐 한쪽이 좀 무리하게 상대방을 가격해서 상해를 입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런 경우에도 태권도장 관장님이나 이제 사범님이 이제 책임을 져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뭐 이러한 사고들을 이제 규율하는 법률을 대충 대략적으로 살펴보면은 첫째로 이제 민법에 의해서 규율하게 되는데 그게 일반 불법행위 책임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 중에 일반 불법행위 책임이라는 거는 고의 또는 과실로 인해서 다른 사람에게 손해를 가하면 그 손해를 이제 배상할 책임이 있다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되게 당연하죠. 근데 두 번째 사용자 책임이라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내 직원이 잘못해서 손님한테 뭐 손해를 가했어요. 그럼 직원은 당연히 과실이 있다면 다시 책임을 지겠지만 그럼 사장님은 어떡하냐? 사장님도 같이 연대해서 책임을 지게 됩니다. 그게 바로 내 사용자 책임이라고 합니다. 그 공작물 하자 책임이라는 게 있는데 그 공작물 하자 책임은 뭐냐면 그 시설물에 이제 하자가 발생했다. 뭐 예를 들어서 사우나 시설에서 문에서 나오다가 밑에 바닥이 미끄러져 가지고 거기서 이제 추락해서 사고가 발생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도 그 사업장을 관리하는 그 매장 사장님이나 그리고 이제 직원이 같이 책임을 지게 됩니다. 그 제조물 책임 같은 경우는 아까 그 A김밥 사례를 얘기했고요. 그리고 배달기사, 그 교통사고 같은 경우는 자동차 손해배상 보장법, 그 이름이 되게 길죠. 그 운행자 책임이라고 하는데 짧게 이제 자배법상 책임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화재 사고는 실화 책임에 관한 법률에 의해서 규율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거를 이제 통틀어서 이제 보험제도가 각각 있어요. 뭐 교통사고는 자동차 보험, 뭐 영업배상 책임보험, 화재보험, 그렇게 이제 보험에 의해서 담보가 되고 있는데, 보험을 이제 그 사장님이 가입하게 되면 가입하고 나서 이제 예상할 수 없는 사고가 발생했다. 그러면 어떠한 처리를 절차를 거치냐면 일단 사고가 발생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증거 자료를 좀 확보를 할 필요는 있어요. 보통 피해자분들이 보상 청구를 하기 위해서 이제 그 증거 자료를 주로 확보를 하는데, 그 보험가입자인 사업 사장님들도 가입을 해야 할 수가 그러니까 그 증거 자료를 이제 확보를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내 보험사 때 보험금을 청구하는데 그 지급 요건이라는 게 있어요. 근데 그 자료가 부족해가지고 보험회사에서 보상을 못 해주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그 사장님이 피해자한테 직접적으로 자기 사비를 털어서 이제 배상을 해줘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증거자료 확보는 매우 중요하다. 그리고 이제 보험증권을 수집을 해야 됩니다. 사장님이 바쁘시다 보니까 증권이 뭐 어디 있는지 모르실 거예요. 정 찾을 수 없으면 해당 보험회사한테 전화하면은 그 팩스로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보험증권을 통해서 내 보장 범위가 어디고 어떠한 담보가 되어 있는지 한 번쯤 미리는 찾아볼 필요가 있겠죠.
근데 약관이라는 건 되게 복잡하기 때문에 내가 보장받을 수 있는 게 확실한지 좀 의문이 들 때는 저 같은 이제 전문가한테 의뢰를 하셔서 약관 해석을 검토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보험회사에 사고 접수가 되면 보험사에서 사고 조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보험회사에서 보상의 범위를 이제 측정하게 되고 피해자와 이제 합의를 하게 되겠죠. 그러고 나서 이제 지급 처리 종결이 되는데, 그런 경우가 있어요. 내가 가령 사업 그 사장님이 그 보험금을 한 1억 한도로 가입을 했다. 근데 손해액이 1억 5천이다. 그러면 보험회사 입장에서는 1억까지만 지급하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나머지 5천만 원은 사장님이 직접 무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보험 가입을 하실 때 그 보장의 범위 그리고 그 보험금액 한도 금액을 잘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사고 유형을 살펴보면요. 첫째로 이제 배달기사 사고를 이제 살펴볼 텐데, 첫째로 이제 타인에게 손해를 가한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배달기사가 좀 운전을 좀 난폭하게 하는 분이 좀 계세요. 그러다가 지나가는 행인을 충돌해서 상해를 입히는 경우가 있죠. 이런 경우에는 배달기사는 당연히 그 교통사고에 대해서 책임을 지겠죠. 그럼 사장님은 어떡하냐? 아까 얘기했죠. 그 사용자 책임. 그러한 법리에 의해서 사장님도 책임을 지게 되고, 그리고 자배법상 운행자 책임이라는 것도 있다고 그랬죠. 운행자 책임이라는 거는 그 차량 소유, 사용, 관리하는 사람이 내가 직접적으로 운전 안 해도 같이 책임을 지는 거예요. 그래서 사장님하고 배달기사도 같이 책임을 져야 된다. 그리고 그 오토바이 같은 경우는 보통 종합보험에 가입을 잘 안 하죠. 보험료가 비싸서 대부분 그런 경우가 많은데, 그래서 사망의 경우 1억, 그리고 대물사고의 경우 1천만 원, 이런 식으로 의무적으로 가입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문제점이 뭐냐면 1억이 넘어가는 손해에 대해서는 어떡하냐. 그것도 역시 사업주나 배달기사가 사비를 털어서 물어줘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사망 한도가 1억이라는 거지, 그 상해 등급마다 한도 금액이 또 별도로 또 세분화돼 있어요. 그래서 가령 어디서 골절이 됐다고 하면은 한도 금액이 2천만 원밖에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치료비가 3천만 원이 나왔다. 그러면 초과되는 거는 직접 또 물어줘야겠죠. 그래서 가입 한도를 최대한 좀 늘려서 가입하시는 게 좋다. 그리고 그 차량이 그러면 기사 소유가 아닌 경우에 또 있죠. 소유가 아니고 그 사장님이 소유한 경우가 있어요. 근데 그런 경우에 당연히 사장님이 같이 책임을 지게 되고, 기사가 소유하고 사장님이 소유를 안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도 아까 얘기했던 운행자 책임에 의해서 둘 다 책임을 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경우가 있죠. 이제 그 배달기사가 업무 시간 끝나고 친구들하고 모여가지고 약간 이제 폭주족처럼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놀러 다니면서 교통사고를 낸단 말이에요. 그런 경우에도 사장님이 책임을 져야 되느냐? 그거는 만약에 그 오토바이가 사장님의 소유라고 하면은 사장님도 같이 책임을 집니다. 설사 그 기사한테 업무 시간 외에는 사용하지 마 라고 고지를 단속을 했더라 하더라도 그거는 마찬가지로 책임을 지게 됩니다. 그래서 가장 확실한 방법은 업무 시간 외에는 키를 반납시켜야 됩니다. 그래야지 사장님이 그런 사고로 인해서 그런 책임질 일을 만들진 않겠죠. 그리고 배달기사가 직접적으로 상해를 입은 경우가 있어요. 자기가 혼자서 그 배달을 하다가 단독 사고를 내거나 아니면 기사가 크게 잘못 없는데 다른 차량과 충돌을 해서 쌍방과실에 사고가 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일단 업무중 사고이기 때문에 산재사고이기 때문에 이제 산재보험으로 처리가 가능하겠죠. 그리고 가해자가 존재한다. 그러면 상대 보험회사가 일단 대인이나 대물보상으로 처리를 하게 되겠죠. 다만 이제 산재보상하고 그 자동차 보험 대인보상하고 이제 중첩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제 그런 경우에는 사장님이 이제 그게 뭐가 선처리하는 게 그 배달기사한테 뭐 치료비라든가 보장 범위가 더 나은지 저 같은 사람하고 상의해서 이제 결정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그러면 이러한 경우에 그 사업주가 또 산재보험으로 일단 처리가 됐으니까, 그런데도 사장님이 그 기사한테 별도로 뭔가 보상을 해줘야 되느냐? 교통사고의 경우에는 보통 사업주가 크게 책임지는 일은 없어요. 그 배달기사가 다친 경우에는. 왜냐하면은 밖에서 자기가 배달을 하다가 뭐 신호위반을 하든 아니면 다른 차량에 의해서 사고가 난 거잖아요. 그래서 사업주가 그에 대해서 별도로 민사적 책임을 질 일은 크게 없을 수 있어요. 다만 아주 예외적으로 뭐 사업주가 그 기사님한테 뭐 좀 무리하게 운전을 막 빨리빨리 배달을 시켜야 되니까 운전을 시키거나 그러면은 뭐 민사 책임을 일부 질 수는 있겠죠. 이제 그러한 경우가 아니면 크게 책임질 일은 없겠다. 그리고 산재보험은 꼭 가입을 하셔야 됩니다. 산재보험이 안 돼 있으면, 만약에 안 되어 있으면은 이제 그 치료비라든가 그런 것들을 좀 물어줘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행정상 불이익도 있고요. 그래서 이제 고려할 사항을 이제 체크해 보면은 아까 얘기했듯이 그 해당 차량에 대해서 가입 한도를 꼭 확인하셔야 돼요. 뭐 오토바이는 종합보험이 가입하기 힘들다고는 하지만 좀 최대한 알아보실 필요는 있다고 봐요. 그리고 뭐 그 배달 차량이 꼭 오토바이가 아니라 요즘에 뭐 조그만 소형 차량도 많이 이용한단 말이에요. 또 차량일수록 사고를 발생하면은 사고가 되게 큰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인적 물적 사고가 크기 때문에 네 바퀴 달린 일반 차량인 경우에는 꼭 종합보험에 가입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것도 중요한 건데요. 뭐 차량의 경우에는 연령특약이라는 거를 별도로 설정하는 경우가 있어요. 가령 30세가 넘으면 넘어야지 보험 적용이 되는 그런 보험이 있는데, 그러면 30대가 미만이 된 사람들은 어떻게 할 것이냐? 그러면 보험 적용이 안 돼요. 근데 그거를 그 기사 연령을, 그 나이를 제대로 확인을 안 해서 그냥 운전을 시켰다가 사고 나서 낭패를 보는 경우가 있어요. 실제로 제가 그 사례 중에 그런 사례가 있어요. 제가 했던 사건 중에 그 30세가 안 되는데 그냥 운전을 시키는 바람에 사고를 내가지고 상대방 피해자가 이제 식물인간 상태가 됐어요. 그래서 보험 적용이 안 돼가지고 그때 한 6억 정도 사장님이 물어줬어요. 엄청나게 크죠. 그거 별거 아닌데 보험만 가입하면은 그냥 보험 처리하면 되는데 엄청난 엄청난 손해를 이제 입게 됐죠. 그리고 불법 개조 차량은 보험 적용 시 불이익받는다는 거는 아셔야 되고요. 음주운전은 당연히 안 되고요. 무면허도 마찬가지예요. 무면허 운전은 차량보험에서 이제 적용 대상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배달기사의 그 면허 상태도 수시로 체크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배달기사 상해보험 가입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거는 좀 상식적으로 알아둘 필요는 있어요. 보험 가입할 때 이제 그 기사님이 내가 오토바이를 운전합니다 라는 걸 꼭 고지를 해야 돼요. 고지를 안 하고 만약에 보험 가입한 다음에 사고를 냈다. 그럼 고지 의무 위반 사실을 걸렸다, 보험사 때. 그러면 그 보험이 해지도 되고요. 사고로 인한 보상도 안 됩니다. 그리고 처음에 고지할 때는 오토바이 운전을 안 했는데 추후에 오토바이 운전을 하게 됐어요. 배달기사로. 그러면 직업 변경이라든가 이제 이륜차 운전 여부를 보험회사한테 알리고 그의 그 보험료가 좀 올라가거든요. 차액이 발생하는 보험료는 납입하면 됩니다. 근데 만약에 이것도 위반하면 이제 보험 적용이 안 된다는 거 좀 상식적으로 알아두실 필요가 있고요. 이 사례는 이제 실제로 있던 사례입니다. 그 치킨집을 운영하는 그 사장님의 직원이 그 배달 중에 이제 보행자를 치워가지고 사고를 냈어요. 보행자가 척추체가 골절이 됐는데, 척추체 골절이라는 거는 좀 손해가 커요. 나이가 뭐 30대라 그러면 몇 억 가지 손해가 발생할 수 있거든요. 근데 문제는 그 오토바이에 보험이 안 되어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하냐? 다행히 보행자, 그 피해자가 자기가 가입한 보험으로 처리를 했어요. 그래서 1억을 지급받았는데, 그러면 여기까지 좋아요. 1억은 지급받았으니까 피해자는. 문제는 그 1억을 보험회사하고, 아예 그 사장님하고 그 기사한테 구상을 한다는 거죠. 그럼 기사는 돈이 있을까요? 보통 돈이 없죠. 나이도 어리고 하니까. 그래서 사장님이 그 매장 문을 닫았어요. 이런 것만 봐도 그 보험 가입이 매우 중요하다는 걸 알겠죠.
그 다음에 매장 내에서 발생하는 사고의 대표적인 거는 시간이 없으니까 좀 빨리 할게요. 뭐 서빙하다가 뜨거운 음식물을 이제 떨어뜨려서 손님에게 상해가 발생하거나, 그리고 매장에 이제 물기를 청소를 했는데 손님이 지나가다 미끄러 넘어졌어요. 이런 경우에는 이제 매장에서 같이 책임을 져야겠죠. 이런 경우에는 이제 어떠한 보험을 주로 가입하냐면 영업배상 책임 보험이라는 걸 가입하고요. 아까 얘기했던 뭐 체육시설 배상 책임 보험 이런 것들을 가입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사례를 보면 소매업을 운영하는 매장에서 손님이 이제 물건 고르려고 위에만 계속 쳐다보고 이렇게 걸어간 거예요. 그러다가 직원이 이제 그 사이에 박스라는 걸 이제 정리하려고 이렇게 쌓아놨는데 걸려서 넘어졌어요. 이런 경우에는 뭐 그 매장에서 책임을 져야 될까요? 매장 입장에서는 본인이 잘 제대로 안 봐가지고 넘어졌는데 매장 잘못은 없지 않느냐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이런 경우에도 책임을 지게 됩니다. 그래서 다행히 이 매장은 보험이 되어 있었어요. 근데 한쪽 눈이 근데 실명이 되어가지고 좀 손해가 컸겠죠. 그 한도가 1억이었는데 손해액은 1억 한 2, 3천 나왔어요. 그래서 2, 3천만 원은 매장에서 사비를 털어서 또 물어줬죠. 그래서 보험 가입 한도액이 좀 중요하다는 걸 또 보여주는 사례이기도 하죠. 그 두 번째 또 사례는 뭐 수상스키라든가 이제 보트를 타러 이제 강에 놀러 가기도 하는데, 그 매장에서 이제 손님을 이제 탑승시키고 좀 재밌게 해주려고 속도를 막 올린 거예요. 급커브를 하고. 그러다가 손님이 그 보트에서 튕겨져 나간 거예요. 그래서 또 추락해서 이분도 이제 척추체 골절이 발생했죠. 이분도 나이가 되게 젊으셨는데 손해액이 한 2억 이상 나왔어요. 근데 여기 체육시설 같은 경우는 이 보험 가입이 의무화돼 있어요. 그걸 해야지 그거를 그 영업할 수 있게 이제 허가를 내주는 걸 알고 있는데, 처음에 영업할 때는 가입을 했다가 나중에 갱신할 때 그 보험료를 안 해가지고 해지가 된 거예요. 그래서 이거 생돈 다 물어줬어요. 2억 다 물어주고 행정상 제재도 받고, 그래서 그 가게를 운영할 수가 없었죠. 그리고 그 밑에 세 번째 사례도 보면, 이거는 이제 보험이랑 어떻게 보면 상관이 없는 건데, 그 매장에서 이제 직원하고 손님하고 다툰 거예요. 그 음식, 계산서 그 문제 때문에. 그래서 그 직원이 좀 참다 참다 화가 나서 손님을 밀었는데, 좀 운이 없게 그 계단 밑으로 추락해서 이제 척추체가 골절이 된 거예요. 이분도 이제 손해가 컸겠죠. 이런 경우에는 이제 폭행사고죠. 뭐 운이 없어도 또 척추체 골절돼서 형사적 책임도 져야 되고 민사적 책임도 따르겠죠. 근데 이런 경우에는 이제 보험이 적용이 될까요? 뭐 일상생활 배상 책임 뭐 그런 거 다 따져볼 수 있겠는데, 일단은 보험이 안 돼요. 어떠한 보험이든 고의 또는 범죄 행위로 인한 사고는 보상을 안 하게 돼 있어요. 보상해주면 문제가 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그러면 그 직원은 당연히 잘못했으니까 그 직원은 민사적, 형사적 책임을 져야겠죠. 그럼 사장님은 그 책임에서 벗어날 수 있느냐? 형사 책임은 벗어날 수 있겠는데 민사 책임은 좀 벗어나기 힘들 수도 있어요. 왜냐? 그 직원을 어떻게 관리를 했느냐, 교육을 평소에 안전교육을 어떻게 했느냐에 따라서 책임을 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사장님들은 만약에 직원들이 손님하고 다툰다 그러면은 사장님은 그 직원 거기에 개입을 하셔서 직원은 좀 들어가 있으라 하고 사장님 직접 직원을 상대를 해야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은 이러한 사고가 발생을 하겠죠. 그리고 화재 사고는 이제 난방기라든가 전기적 문제로 이제 발생하는데 화재보험을 이제 보통 가입을 하겠죠. 그리고 임차인도 화재보험을 가입을 해야 됩니다. 그 매장 운영하시는 분들이 자기 건물이 아닌 이상 보통 임차인으로 많이 들어가잖아요. 근데 임차인으로 들어갔다가 화재가 나서 그 매장을 다 태워버렸어요. 근데 임대인한테는 이 매장을 원상회복을 시킬 의무가 있어요. 화재로 인해서 뭐 끓음도 생겼을 거고 옆에서 다 탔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임차인도 좀 보험을 가입할 필요가 있습니다. 밑에 사례를 보면 회식을 하다가 이제 실수로 화재가 발생했는데 문제가 심각하죠. 직원분들이 다 화재로 사망하고 건물, 매장 다 소실됐습니다. 화재보험도 안 되어 있고요. 이런 경우에는 이제 산재보험이 안 되어 있으면 그 직원들 어떻게 하죠? 그래서 이 사고는 직원들한테도 보상은 보상대로 해주고 또 보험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건물주한테 또 보상을 해줘야 돼. 돈이 없어서 보상도 다 못 해줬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례만 봐도 산재보험하고 그 화재보험 가입이 매우 중요하다는 게 좀 필요성을 좀 느끼게 되죠. 그 마지막으로 이제 근로자 재해 사고가 있어요. 아까 배달기사 사고라든가 뭐 매장 내에서 직원이 무거운 물건을 옮기던 중 사고, 이런 경우에는 이제 산재사고로 분류가 되죠. 산재사고는 이제 아까 뭐 다른 강의에서 노무사님이 잘 알려주셨을 거라고 믿는데, 그 산재보험을 일단 선처리를 하기 때문에 사업주 입장에서 크게 문제가 안 된다고도 볼 수 있어요. 그런데 꼭 그렇지도 않아요. 민사상 책임을 별도로 사장님이 져야 하는 경우가 있어요. 왜냐하면 그 근로자의 안전교육이라든가 그 근로자의 안전을 얼마나 배려했느냐에 따라서 별도로 민사 책임을 지게 됩니다. 그래서 산재보험을 받은 걸 공제하고 뭐 대표적인 건 뭐 위자료라든가 산재보험에서 지급되지 않는 것들을 좀 보상을 하게 되겠죠. 밑에 사례를 보면 그 직원이 이제 매장에서 사다리를 타고 물건을 정리하다가 사다리에 같이 쑥 쓰러져서 머리를 바닥에 부딪히면서 사망하셨어요. 산재보험이 되어 있으니까 이제 산재보험에서 일부 지급을 받겠죠.
근데 이런 경우에도 사업주가 책임을 져야 되느냐? 져야 됩니다. 왜냐하면 첫째로 저 작업은 밑에 누군가 사다리를 잡고 있어야 돼요. 2인 1조로 작업을 해야 된다는 거죠. 사장님이 그에 대한 조치를 취해지지 않았다는 거죠. 안전 교육도 안 했을 거고요. 그래서 근로자의 과실도 일부 있으나 민사 책임은 같이 져야 된다. 근데 이러한 책임을 보장하는 게 이제 근재보험이라는 게 있어요. 근로자 재해보장 책임보험. 보통 위험직종이라든가 건설 직종에서 많이 가입하는데, 이러한 보험을 가입하면 일부 이제 자기 민사 사업 사장님의 민사 책임을 좀 면할 수가 있겠죠. 네, 여기까지 저희가 이제 강의를 마쳤고요. 그리고 그 사고 사례에 대해서 좀 중점적으로 좀 살펴봤습니다. 매장 운영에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코로나도 많이 힘든데 힘내시고 건승을 빌겠습니다. 네, 이만 마치겠습니다.